여러분, 막장 드라마 좋아하십니까? 우리가 TV에서 보는 그 어떤 드라마보다 더 지독하고 더 자극적이며 더 슬픈 이야기가 우리 역사 속에 숨어 있습니다. 조선시대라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들이 버젓이 벌어졌던 나라, 고려. 그 중에서도 권력의 정점에서 사랑에 미치고 결국 그 사랑 때문에 자신의 친아들까지 파멸로 몰고 간 여인, 바로 천추태후의 이야기입니다. 그녀는 태조 왕건의 손녀이자 고려의 왕비였고 왕의 어머니였습니다. 하지만 역사책은 그녀를 단순한 어머니로 기록하지 않습니다. 친아들을 쫓아내고 내연남과의 사이에서 낳은 사생아를 왕좌에 앉히려 했던 비정한 여인. 오늘은 피냄새와 사랑의 향기가 뒤섞인 고려 왕실의 가장 은밀한 침실로 여러분을 안내하겠습니다. 이야기를 시작하려면 먼저 그녀의 족보부터 살펴봐야 합니다. 고려 왕실, 정말 복잡하거든요. 천추태후는 태조 왕건의 손녀입니다. 그리고 그녀의 남편인 경종은 태조 왕건의 손자죠. 네, 맞습니다. 사촌지간에 결혼을 한 겁니다. 지금 기준으론 근친혼이라며 펄쩍 뛸 일이지만 당시 고려 왕실은 용의 피를 지킨다는 명분 아래 이게 너무나 당연했습니다. 천추태후에게는 여동생이 있었는데 이 여동생도 경종에게 시집을 갔습니다. 자매가 한 남자와 결혼한 셈이죠. 하지만 남편 경종은 몸이 약했고 일찍 세상을 떠납니다. 젊고 아름다운, 게다가 야망까지 넘치는 천추태후가 덜컥 젊은 과부가 된 것입니다. 당시 그녀의 아들 계령군 훗날 목종은 겨우 2살이었습니다. 왕위는 남편의 사촌이자 조카뻘인 성종에게 넘어갑니다. 천추태후는 아들을 보호하기 위해 숨죽이며 살아야 했습니다. 궁궐 밖으로 물러나 천추궁이라는 곳에서 외롭게 세월을 보냅니다. 하지만 그녀의 심장 속에 끓고 있는 뜨거운 피는 식지 않았습니다. 왕실의 최고 어른으로서 언젠가 내 아들이 왕이 되는 그날만을 기다리며 칼을 갈고 있었죠. 성종이 죽고 드디어 그녀의 아들 목종이 18세의 나이로 왕위에 오릅니다. 이제 세상은 천추태후의 것이 되었습니다. 아들이 왕이니 어머니인 그녀가 섭정을 하며 사실상의 여왕으로 등극한 것이죠. 그런데 권력을 쥐자 외로움이 밀려왔던 걸까요? 아니면 억눌러왔던 욕망이 터진 걸까요? 그녀 앞에 한 남자가 나타납니다. 이름은 김치양. 재미있는 건 이 남자가 천추태후의 외가 친척이라는 점입니다. 김치양은 천추태후에게 접근하기 위해 머리를 깎고 승려 행세를 하며 궁을 드나듭니다. 태후마마, 이 척박한 궁궐에서 얼마나 외로우십니까? 소승이 마마의 말벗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처음엔 그저 말벗이었겠죠. 하지만 밤이 깊어지고 보는 눈이 없는 천추궁의 깊은 방 안에서 두 남녀의 사이는 걷잡을 수 없이 타오릅니다. 왕의 어머니가 외간 남자와 그것도 승려 행세를 하는 친척과 눈이 맞았다. 신하들이 알면 난리가 날 일입니다. 오빠인 성종이 살아있을 때는 김치양을 유배 보내 떼어놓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성종이 죽고 천추태후가 권력을 잡자 그녀는 보란듯이 김치양을 다시 불러들입니다. 그리고 그에게 벼슬을 주고 궁궐 안에 그를 위한 호화 저택까지 지어줍니다. 이제 눈치 볼 사람은 아무도 없었으니까요. 여기서부터가 진짜 비극의 시작입니다. 어머니가 연애를 좀 할 수도 있지 않냐고요. 문제는 그 사랑의 결실이 권력욕으로 변질되었다는 겁니다. 천추태후와 김치양 사이에서 덜컥 아이가 생깁니다. 아들이었습니다. 이때부터 김치양은 딴 마음을 푸십니다. 태후마마, 저 유약한 목종보다는 우리 사랑의 결실인 이 아이가 왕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핏줄로 새로운 고려를 만드는 겁니다. 이 말도 안 되는 소리에 천추태후가 동조하기 시작합니다. 월정이 살아있는 전 남편과의 사이에서 낳은 왕목종이 있는데도 말이죠. 이때 목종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어머니가 자기를 돕는 게 아니라 내연남과 낳은 이복 동생을 왕으로 앉히려고 자기를 몰아내려 한다는 걸 알았을 때 그 배신감. 역사 기록에 따르면 목종은 정사를 돌보지 않고 남색 동성애에 빠졌다고 합니다. 어쩌면 유일한 혈육인 어머니에게 버림받았다는 그 지독한 외로움과 공포가 그를 현실 도피하게 만든 건 아닐까요? 어머니는 매일 밤 내연남과 하하호호 웃으며 미래를 꿈꾸는데 아들은 매일 밤 언제 어머니가 나를 죽일지 모른다는 공포에 떨며 잠들어야 했습니다. 천추태후와 김치양의 대담함은 극에 달합니다. 김치양은 자기 집을 궁궐처럼 꾸미고 사병을 기르며 대놓고 역모를 준비합니다. 목종의 병석에 눕자 천추태후는 간호를 핑계로 궁을 장악하고 김치양과 짜고 목종의 목숨을 위협합니다. 심지어 다음 왕위 계승 후보였던 대량원군 훗날 현종까지 죽이려 합니다. 이 대량원군 역시 천추태후의 여동생이 낳은 조카였는데도 말이죠. 권력 앞에서는 아들도 조카도 여동생도 없었습니다. 오로지 내연남 김치양과 그 사이에서 낳은 아들뿐이었죠. 내 아들이 왕이 되어야 해. 이 고려는 내가 지켜온 나라야. 김치양의 아들이 성골이다. 목종은 이제 필요 없다. 그녀는 정말로 친아들을 제거할 생각이었습니다. 이 소름 끼치는 모정의 변질, 어머니라는 이름이 권력욕 앞에서 얼마나 잔혹해질 수 있는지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하지만 하늘은 김치양의 편이 아니었습니다. 생명의 위협을 느낀 목종은 서북면의 장군 강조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편지를 보냅니다. 나 좀 살려달라는 절규였죠. 군사를 이끌고 개경으로 진격한 강조. 그는 김치양 일파를 모조리 잡아 처형합니다. 목종이 그토록 두려워했던 김치양은 비참한 최후를 맞이합니다. 그렇다면 천추태후는 유배를 가게 됩니다. 자신의 고향 황주로 쫓겨나죠. 그런데 가장 슬픈 건 목종의 운명입니다. 자신을 구해달라고 불렀던 강조에 의해 목종 역시 왕으로서 자격이 없다며 폐위되고 결국 시해당합니다. 어머니의 비틀린 사랑이 결국 내연남의 죽음, 자신의 몰락, 그리고 친아들의 죽음이라는 전멸을 불러온 것입니다. 유배지에서 천추태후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죽은 내연남을 그리워했을까요? 아니면 자신이 사지로 몰아넣어 결국 죽게 된 아들 목종을 떠올리며 피눈물을 흘렸을까요? 그녀는 이후 유배에서 풀려나 궁으로 돌아와 66세까지 살다가 세상을 떠납니다. 꽤 장수한 셈이죠. 고려를 호령했던 여걸, 거란의 침입에 맞서 갑옷을 입고 전장을 누볐던 철의 여인이라는 평가 이면에는 이토록 지독하고 비릿한 치정극이 숨어 있었습니다. 사랑과 권력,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다 소중한 모든 것을 잃어버린 천추태후. 과연 그녀는 희대의 악녀였을까요? 아니면 시대를 앞서간 야심가였을까요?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